이제 우리 식초의 정의, 사전적 의미의 정의라든가 물성치라든가 이걸 알아봤죠. 이번에는 이제 페이지 23페이지에 식초의 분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식초의 분류라는 것은 제가 이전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식품 공전에서 식초를 어떻게 하느냐 이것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바로 희석초산과 발효식초로 분류하는 방법이 있다. 희석초산은 우리가 말하고 있는 빙초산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래서 이것은 희석초산이라고 현재는 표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빙초산은 식초라고 현재 표기를 못합니다. 우리나라 법이 2014년 3월부터 빙초산은 희석초산으로 표기하게끔 되어 있다. 아니면 또 이것을 식품 첨가물로 표기해서 판매하게 되어 있다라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우리가 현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모든 식초들은 전부 다 발효식초로 되어 있다. 대기업에서 만든 거나 내가 만든 거나 아니면 뭐 장인들이 만드시는 것들, 이것들을 우리는 이야기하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특이할 만한 내용이 2018년도 이전까지는 여기 한 항목이 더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 기타 식초다라고 하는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기타 식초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발효식초라든가 이런 곳에다가 예를 들어서 거기다가 우리가 잘 아시는 바나나를 넣어가지고 바나나 식초를 만들잖아요. 이것도 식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만드는 식초를 우리는 기타 식초다 이렇게 분류했는데, 그냥 발효식초에다 바나나를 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국가에서 굳이 그걸 별도로 분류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기타 식초 항목이 2018년도부터 삭제되고 그냥 발효식초로 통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나나나 파인애플을 이렇게 식초 속에다가 담궈서 드시는 것도 식초다. 근데 다만 그 식초의 기준이 있습니다. 기준이 발효식초라고 하는 기준이 사실 한 가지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전 시간에도 한번 물으셨던 산도, 총산도, 이게 4.0%만 넘으면 식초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신에 산도가 4.0이 안 넣었어요. 예를 들면서 우리가 바나나를 굉장히 많이 넣었더니 식초를 조금 넣었어. 그러니까 산도가 낮게 나오겠죠. 대신 먹기는 굉장히 좋죠. 하지만 산도가 4.0이 안 되면 우리는 식초라고 판매할 수가 없다. 식품공전에서는 산도가 4.0부터 20%까지만을 식초로 한다. 그러니까 빙초산 같은 경우는 99.9%거든요. 그러니까 식초가 아닌 거예요. 발효식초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희석초산이라고 쓴다. 여기까지가 식품공전에 분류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선생님, 그 분류하는 기준이 식품 공전에 의한 분류 말고 또 다른 분류 기준이 있을까요?
예, 이제 사실은 이제 법적으로는 식품 공전에 분류하는 방법 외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걸 참고 삼아 몇 가지 이제 분류 방법으로 식초를 한번 분류해 봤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갖다가 단순히 산도가 얼마다, 발효를 시킨 거냐 안 한 거냐 이것만 갖고 하는 것 외에도 우리는 쓰임새라든가 재료라든가 또는 색깔이라든가 이것에 의해서 구별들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첫 번째가 제가 이제 용도에 따른 분류. 용도에 따라 분류라는 것은 이용 방법에 따른 분류죠. 그래서 제일 첫 번째가 우리가 이용을 어디다 하는 거냐. 그래서 우리가 전통적으로 식초는 어디라고 무슨 식품으로 분류되어 있냐면 조미식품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조미료로 사용하는 경우, 그래서 조미용으로 쓰는 식초, 이렇게 한 가지가 분류되고요. 그래서 조미용 식초는 실제로 우리가 뭐가 많이 있냐면 대기업에서 판매하고 있는 양조식초, 현미식초, 사과식초, 이것들이 대표적인 조미용 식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이런 식초를 갖다가 우리가 음료수로도 많이 만들어 드시죠. 그래서 음료용 식초가 구별이 됩니다. 그러면 조미용 식초와 음료용 식초는 어떻게 다를 것인가 라는 건데, 조미용 식초는 맛과 향이 굉장히 강조되고 있죠. 근데 음용용 식초는 여기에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가 음료수 드실 때 뭘 보고 감탄하시면서 드시냐면 바로 색깔이에요. 그래서 음료용 식초는 색을 중요시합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색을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음료용 식초는 주로 과일로 만든 식초를 이용하게 되죠. 과일은 식초가 색깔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바로 음료용 식초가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2000년경부터 우리나라에 식초가 어떻게 좋다라고 알려졌냐면, 그 전에는 우리가 음식에다 넣어 먹는 조미용 아니면 음료수로만 먹었는데, 이때부터는 뭐예요? 건강에 좋다. 그래서 이제 기능성을 강조한 식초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기능성 식초가 생겼고요. 그래서 기능성 식초는 맛과 향, 물론 색깔도 예뻐야 되겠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겠어요? 기능이죠. 그래서 기능이기 때문에 재료의 성분이라든가 또는 발효나 숙성 기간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뭐 2년 된 식초입니다, 3년 된 식초입니다. 이 이야기들은 음료용이나 조미용 식초에서 쓰는 이야기가 아니고 기능성 식초에서 쓰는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이제 네 번째가 이제 소스로 쓰는 식초입니다. 그래서 이 식초는 우리나라에 전혀 존재하지 않았어요. 소스용 식초라는 것은 소스로 사용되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 발사믹이라고 하는 식초를 많은 분들이 식초라고 생각 안 해요. 발사믹 소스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소스처럼 샐러드라든가 어떤 음식에 이렇게 넣어 먹는 식초. 근데 제가 지금 이 책자가 만들어질 때는 없었던 식초 하나가 대한민국에 선을 보였어요. 이 식초를 제가 아마 전 세계에서 최초로 만든 식초는 아닌데 분류를 제가 처음으로 하는 분류, 새로운 분류의 식초가 생겼어요. 소스라는 것은 넣어가지고 우리가 버무려서 먹는 형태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음식을 만들면 위에다가 예뻐 보이라고 일종의 토핑하는 식초가 있더라. 그래서 토핑용 식초 시장이 작년 7월부터 현재 저희 발사믹 식초협회에서 개발해서 현재 쓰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분류 방법이 한 가지 더 생겼다. 그러니까 용도에 따른 분류는 조미용, 그 다음에 음료수로 쓰는 음용용, 그 다음에 기능성용, 그 다음에 소스용, 그리고 새롭게 고창에서 선보인 바로 토핑용입니다. 그래서 이 토핑용 식초 감사합니다. 토핑용 식초의 대표적인 식초가 이제 이런 형태가 있죠. 며칠 전에도 방송에 나가서 요새 많은 이걸 생산하는 업체들이 좀 대박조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발사믹 블록. 그래서 이게 고체형 식초지. 이렇게 고체형 형태에서 이 식초를 갈아서 토핑용으로 쓰거나 또는 구슬 형태, 이렇게 구슬 형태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슬 형태로 사용해서 하는 식초들이 있다. 이것을 우리들이 토핑용 식초라 그래서 새로운 형태로 만들었고요. 또 다른 이제 분류는 재료에 따른 분류가 있습니다. 재료에 따른 분류는 곡물로 만들면 곡물 식초, 또 과일로 만들면 과일 식초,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분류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색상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분류하는 방법이 있어요. 식초가 까마니까 흑초, 흑초가 빨개요. 그럼 무슨 초라고 할까요? 홍초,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다음 식초가 하얘요. 여러분들 하얗게 생긴 식초 못 보셨다고요? 여러분 마트에 한번 가보시면 있어요. 그래서 화이트 식초라고도 하고, 한문으로 이야기한다면 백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식초는 식품공전 외에도 이렇게 용도에 따른 분류, 재료에 따른 분류, 그 다음에 색상에 따른 분류, 이런 분류 방법들이 또 있습니다.